우리 해변가에 가가지고 신도리 해, 해변. 야, 잠깐만. 어떤 걸 따라 따라야 된다고요?
그냥 이걸 네가
는 어떤 남자? 무서운 게 맞습니까?
먹어보면 안 돼?
알겠어.
먹을만 합니까?
내 가스오부시 먹어.
네.
설정 고기밖에 없어? 좋은 생각이 났다.
행안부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캠핑과 여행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고 있는 빵이네티비입니다. 이 앞에서 보신 영상은 제가 얼마 전에 이 봄을 맞아가지고 다녀왔던 캠핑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. 이 봄이 오면 많은 분들이 저처럼 캠핑 활동을 많이들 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즐거운 봄철 캠핑을 하기 위한 꿀팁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. 이 영상 참고해 보시고 즐겁고 안전한 캠핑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작년에 한국관광공사 패트롤 캠퍼 일 기로 활동하기도 하면서 안전 캠핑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요. 이 캠핑장에서 안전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캠페인도 진행하기도 했었는데, 어렵지 않은 부분들입니다만 놓치기 쉬운 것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들어가기 앞서서 행정안전부 구독하시면 행정안전부에서 안내하는 유용한 소식에 대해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봄철 캠핑 안전 꿀팁. 첫 번째로 이 캠핑장 예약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이 캠핑장은 반드시 야영장업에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시고 예약하셔야 됩니다. 이 야영장업에 등록된 업체는요, 관광진흥법의 관련 법규에 따라서 이 야영장의 안전위생 기준을 이 준수해야 되고요. 혹시나 야영장 이용자에게 피해를 준 경우에는 손해를 배상할 것을 내용으로 하는 이 책임보험 가입이나 이 공제에 필수로 가입해야 돼서 혹시나 야영장 이용자가 피해를 보았을 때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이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하는 고캠핑 사이트에서 이 관광사업자에 등록된 전국 캠핑장 정보하고요, 이 캠핑장 시설 현황 이런 것에 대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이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캠핑 사이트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텐트 설치 시의 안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텐트를 치다 보면 기다란 폴대를 끼워야 되기도 하고요. 이 망치로 이 고정못을 설치해야 되기도 해서 반드시 안전거리를 유지하고요, 텐트를 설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고정못을 설치할 때는 반드시 이 끝까지 단단하게 고정을 해야 되는데요. 이 고정못을 끝까지 고정하지 않으면 혹시나 당김줄에 걸려서 넘어졌을 때 크게 다칠 수도 있고요. 바람이 불면 고정못이 뽑혀가지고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경험담인데요. 실제로 제가 바람이 세게 불던 날 이 바닷가에서 캠핑을 했었는데요. 이 이웃집에서 텐트 팩이 날라와가지고 제 가방에 꽂혔던 적이 있었는데, 야, 그 고정못이 텐트 안으로 날라왔으면 정말 아찔한 사고가 이 발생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 고정못은 반드시 끝까지 고정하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 봄철 안전 캠핑, 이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, 소화기 위치 확인입니다. 저는 텐트를 치고 나면 소화기가 어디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는데요. 이 캠핑하면서 불멍하기도 하고요. 이 외부에서 불을 사용하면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반드시 소화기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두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봄철 안전 캠핑, 이 네 번째로는 난방기구 사용주의인데요. 날이 따뜻해지고 있기는 하지만 자연에서의 밤은 아직 싸늘해서 난방기구를 종종 사용합니다. 난방기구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환기구를 개방해서요, 이 일산화탄소가 높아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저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머리맡에 두고 자는데요. 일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 큰 알람 소리로 알려줍니다. 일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무색이고요, 이 무취기체라서 알아차리기가 굉장히 어렵고요. 산소가 부족한 상태로 연료가 연소할 때 이 불완전 연소로 발생하게 되니까요. 이 난방기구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환기구를 개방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비싸지 않으니까요. 반드시 가지고 다니셔야 되고요. 혹시나 챙기지 못했을 때에는 캠핑장 관리자분께 이 일산화탄소기를 대여하시고 난방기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
봄철 안전 캠핑 다섯 번째로 이 전기 릴선 사용 시에는 반드시 끝까지 풀어서 사용해야 됩니다. 전기 릴선이 감겨져 있는 채로 사용하다 보면요, 이 전기선에서 열이 발생하면서 자칫하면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까 이 전기 릴선은 끝까지 풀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당연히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도 주의해야 되고요. 봄철 안전 캠핑 여섯 번째로 이 캠핑은 야외 활동이다 보니까요, 이 뱀이나 벌을 조심해야 됩니다. 사실 캠핑장은 관리가 되고 있는 시설이라서 이 뱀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만 이 벌은 특히나 조심해야 됩니다. 저도 캠핑하면서 벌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한 대략 삼 년 전쯤에 일어난 일이었는데요. 이 여름에 날이 더워가지고 텐트를 저 혼자 치고요. 아이들은 이 나무 그늘 밑에 의자를 펴주고요. 뭐 쉬라고 하고 있었습니다. 텐트랑 타프를 얼른 치려고 혼자 땀 뻘뻘 흘리면서 뭐 치고 있었는데요. 이 작은 아이가 갑자기 우는 거예요. 뭔가 하고 봤더니 이 손가락이 벌에 쏘여가지고 퉁퉁 부었는데 이 다행히 캠핑장 관리자분께서 벌침을 빼주셔가지고 한숨 돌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혹시 벌에 쏘이게 되면 빠르게 침을 제거하고요. 이 감염을 막기 위해서 상처 부위를 깨끗이 씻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혹시나 스테로이드 성분이 함유된 연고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 그것을 발라주는 것이 좋은데요. 이 연고가 없다면 얼음으로 냉찜질하는 것도 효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는 캠핑의 하이라이트인 저녁 시간에 지켜야 될 안전 캠핑 수칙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봄철 안전 캠핑 일곱 번째는 당김줄 야간 안전 가드너 설치입니다. 저도 캠핑을 막 시작했을 때는요, 이 텐트 당김줄에 여러 번 걸려가지고 넘어졌던 적이 있는데요. 특히나 어두울 때는 텐트 당김줄이 보이지 않아서 더 위험합니다. 그래서 당김줄에 걸리지 않도록 이 야간 안전 가드너를 꼭 설치하시기 바랍니다. 봄철 안전 캠핑 여덟 번째는 이 불멍시의 안전입니다. 캠핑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캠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이 이 바로 불멍이고요. 캠핑을 아주 오랫동안 해온 베테랑 캠퍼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불멍입니다. 불을 피워놓고 가만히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기 때문에 이 캠핑에서 모닥불은 빠질 수 없는데요. 이 모닥불을 사용할 때에는 반드시 이 모닥불을 피워도 되는 캠핑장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캠핑의 하이라이트가 모닥불이라고 하더라도 이 주위 환경 등에 의해서 장작 사용 금지인 캠핑장이 있는데요. 이를 무시하는 캠퍼분들이 종종 계십니다. 반드시 장작 사용이 가능한지 확인하고요. 모닥불을 피워야 되고요. 이 모닥불은 주위 공간이 확보된 상태에서 불을 피워야 됩니다. 캠핑을 하다 보면 타프 아래에서 모닥불을 피우는 경우도 종종 보는데요. 이 불은 위로 올라가는데 타프에 불똥이 튀거나 하면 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 반드시 이 공간이 확보된 곳에서 불을 피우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불멍을 하고 화로대의 잔불도 소등이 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요. 잠자리에 들어가시기 바라고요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모닥불은 화로대에서만 피워야 됩니다. 이 노지에서 캠핑은 이런 거지 하면서 이 돌멩이 괴어놓고 바닥에다가 이 불을 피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아 그러면 큰일 납니다. 마지막으로 바람이 많이 불거나 주위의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의 불놀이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 이 불멍보다는 안전을 우선시하셔서 이 즐거운 캠핑 되시기 바랍니다. 봄철 안전 캠핑 아홉 번째는 큰 일교차에 대한 대비입니다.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봄은 낮은 덥고요. 자연의 밤은 온도가 급격하게 낮아집니다. 추위에 간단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얇은 패딩이나 담요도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봄철 안전 캠핑 마지막 열 번째는 이 캠핑장에서의 마스크 착용입니다. 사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모두 봄철에만 해당하는 내용은 아니지만요. 이 캠핑장에서의 마스크 착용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캠핑을 즐기는 모두가 안전하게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어른은 물론이고요. 아이들도 모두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캠핑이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봄철 안전 캠핑을 위한 열 가지 수칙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당연한 내용이기도 하고요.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서 자칫 실수하기 쉬운 내용도 있는데 이 열 가지 안전수칙 모두 꼭 지켜가지고 안전한 캠핑 되시기 바랍니다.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안전한 캠핑을 응원합니다. 캠핑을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과 즐거운 캠핑장에서 만나 뵙길 기대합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행정안전부 구독하시면 행정안전부에서 안내하는 유용한 소식에 대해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